음, 이거는 이제 이천십육 년도라고 나오듯이 작년 작품이고 작년에 까, 깐느 영화제에 상 받은 작품이고요. 뭐 켄 로치라고 하는 감독은 이런 정도의 작품을, 이런 류의 작품들을 많이 만들어서 아주 독특하고 인정도 받고 아주 보기 드문 감독인데, 어, 여기도 그 저, 저, 저 양반이, 음, 저 양반도 아내를 잃은 양반이에요. 그래서 나이가, 그리고 애도 없었고요. 한 오십 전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심장병을 앓고 있어요. 그래서 의사가 일을 쉬라고 그랬어요. 저, 저 사람이 살고 있는 데는 이제 뉴캐슬이고요. 런, 영국에. 근데 그러면 이제 심장병을 안 없으면 이제 의료보, 어, 이제 그 병원비 지급 수당을 좀 받으려고 그러는데 그게 잘 인정이 안 돼요. 그래서 구직 노력을 해라. 고용 그 노력을 하고 그게 안 된다는 거를 해야 뭐 이렇게 병원 또 수당을 받을 수 있고 뭐 하라. 이게 이제 두 가지가 엉켜가지고 복잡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양반이 그 사이에 끼어가지고 제대로 일 진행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복지 혜택을 못 받는 거죠. 근데 이 양반은 연필 세대고 그 복지 혜택이 전부 다 컴퓨터로 일 순위로 일이 이루어지고 또 아니면 전화통화로 한다거나 그래서 굉장히 그 이 혜택을 받는 사람은 굉장히 복잡하고 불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양반이 무진장 그 상처를 받아요. 자존심에. 근데 하나도 그 시스템은 유로도 안 해주고 정말 매정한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거죠. 민영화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들. 우리도 뭐 그런 거는 이제 세계적인 분위기가 이렇게 되니까 영국 같은 경우는 그게 상당히 이제 커서 그런 한 처지에 놓인 사람의 이야기를 다루면서 이 사람이 만나는 사람들이 비슷한 이제 그 애 둘을 딸린 엄마, 젊은 엄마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양반도 그 자기가 이렇게 수당도 제대로 못 받고 그러니까 이게 알아주는 목수쟁이였는데 그래도 실력도 있고 그랬는데 뭐 수당도 못 받고 점점 이제 전락해요. 그 뭐 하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인생이 그냥 자꾸 비참하게 전락하는데, 음, 그 애 두 딸린 엄마도 굉장히 힘들어해서 그 사람도 도우면서 서로 이렇게, 어, 뭐 없는 돈이나마 전기료를 못 내가지고 끊기게 생긴 거를 전기료를 주고 놓고 간다든가 아니면 자기가 뭐 변기나 이런 거를 고쳐준다든가 뭐 이러면서 서로 도와줘요. 그 자식 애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한다든가 이러면서 이제 관계를 맺어가지고 나중에 이 사람이 이제 죽게 됩니다. 죽게 되는데 이제 장례식을 또 쓸쓸하게 갈 수 있던 사람이었는데 그 이웃과 함께 이렇게 장례식을 잘 치러주죠.
이분이 이제 고용 그, 어, 수당, 그 다음에 그 병원비 그 수당 뭐 이런 것들에 이제 자꾸 법적으로 받으려고 하다가 그 병원비 그 이제 그 수당을 받으려면 탈락되고 재심사를 거쳐서 다시 그 결과가 통보되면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이건 잘못됐습니다 해가지고 항고를 할 수 있는데, 항고를 하기까지 여러 가지 험난한 과정이 있었고, 그 다음에 항고를 하려고 이제 항고 날이 잡혀요. 그럼 항고가 좀 그 또 변호사의 도움, 그 조력자의 도움을 받아서 항고를 그 인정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그런 복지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양반이 굉장히 이제 긴장도 되고 그러면서 바로 그 미팅을 앞두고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 하면서 간 사이에 화장실에서 심장마비로 쓰러져서 죽어요. 근데 이제 그때 그 항고를 하는 그, 그 면접관들 앞에서 읽어주려고 했던 그 준비한 그 종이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못 읽고 죽어요. 그러니까 장례식장에서 그 젊은 엄마, 그 서로 친구가 서로 위로가 되었던 그 애 둘 딸린 젊은 엄마가 그걸 읽어주는 걸로 이제 라스트가 끝나는데, 이 영화는 그 선언문 같은 거예요. 뭐 이 양반의 선언문을 하기 위해서 이야기 쭉 이야기를 이렇게 한 시간 한 사십 분 동안 펼친 거죠. 그 선언문은 뭐 한번, 한번 그거 뭐 짧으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이제 보통 보면서는 그걸 안 보는데 그냥 보고 넘어가잖아요. 근데 제가 오늘 위해서 <laughs> 저 다시 보면서 좀 적어봤습니다. 이게 이제 선언서가 이렇게 돼, 아닙니다. 이게 나는 의뢰인도 고객도 사용자도 아닙니다. 나는 게으름뱅이도 사기꾼도 거지도 도둑도 아닙니다. 나는 보험번호 숫자도 화면 속 점도 아닙니다. 난 묵묵히 책임을 다해 떳떳하게 살았습니다. 난 굽실대지 않았고 이웃이 어려우면 그들을 도왔습니다. 자신을 구걸하거나 기대지도 않았습니다. 나 다니엘 블레이크는 개가 아니라 인간입니다. 이에 나는 내 권리를 요구합니다. 인간적 존중을 요구합니다. 나 다니엘 블레이크는 한 사람의 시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런 이야기거든요.
이 굉장히 웅변적으로 들린 맨 마지막에 죽고 나서야 이제 이게 이렇게 알려지게 되는데, 아, 이게 참 가슴 아픈 이야기죠. 우리 선진국이라고 알았던 영국이나 뭐 이런 데가 이렇게, 이렇게 인간적인, 인간 취급도 못 받는다고 하는, 인간적인 존중을 요구한다라고 하는 이렇게 가슴 아픈 이야기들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이런 현실도 저는 사실은 이제 그 내몰라라 할 수 없더라고요. 우리나라도 뭐 이런 일들 많이 벌어지고 있고, 남의 일만이 아니라 또 저의 경우는 바로 가까우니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환기시켜주는 작품도 뭐 너무나 이제 흥미로웠죠. 이런 류의 작품은 이제 우리나라도 많이 있지만은, 음, 이렇게 다이렉트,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묘사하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오락적인 요소들을 가미하거나, 그래서 굉장히 많은 수의 이제 대중적인 영화로 만들죠. 뭐 조금의 차이죠. 그거를 이제 좀 제가 뒤에서 이야기했지만, 이렇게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직선적으로 그 이야기를 하려고 덤벼드는 영화와 약간의 그 대중성을 갖기 위해서 변형이 이루어지고 하는 영화와 두 가지 영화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우리는 이제 우열을 가려서 영화가 좋다 나쁘다, 이 영화는 아니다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우리는 그냥 좋은 걸 취하면 되잖아요. 아, 이 사람 이런 이야기 하려고 그랬구나. 아니면 이런 이야기 하려고 그랬는데 다른 이야기가 더 들어가 있고 저 이야기는 저 뒤에 있네. 아, 근데 나 이거 더 좋아 라고 좋은 걸 취하면, 취하면 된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는 이제 이렇게 모든 작품이 사실은 좋았던 거죠. 물론 이제 시간 낭비 같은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은 하여튼 그, 그런 것도 제가 이제 나중에 정리할 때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 작품을 이제 좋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이제 Eye in the Sky입니다. 이건 이천십오 년 작품이고요. 이건 뭐 다른 것도 다 그러지만 이 텔레비전에서도 했을 거예요. 이 작품은. 비교적. 이제 하늘에 떠 있는 눈이에요. 이게 무인, 무인 비행체입니다. 아, 이거는 이제 좀 영상을 봐야 돼서 제가 이제 이것도 티저가 있는데,
Good morning.
I'm going to talk you through the capture of Susan Danford.
We have intelligence of a meeting with key members of Al-Shabaab. We believe that they're connected to the recent suicide bombing in Kenya. We have information they will be in Nairobi today. This is an Operation to capture, not kill.
twenty-two thousand feet.
Your job is to be their eye in the sky. I have to know if Danford is inside and who is with her. Stanford. You have clearance. There is a lot more at stake than you see here in this image.
If Al-Shabaab kill eighty people, we win the propaganda war. If we kill one child, they win. We lost visual.
We need a decision right now.
Really?
예. 이게 이제 저는 영화 보면서 이 예고편 같은 것 안 보는데 이걸 위해서 이렇게 예고편을 보니까 요약을 참 잘 해놨더라고요. 예고편이요. <laughs> 그, 어, 지금 이제 예, 영상으로 분위기가 필요해서 제가 이거 했는데, 아까 그 공중에 떠다니는 그 비행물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집안 하나를 이렇게, 이렇게 보는 시선 그 카메라가 있어요. 그건 이제 조그만 풍뎅이에요. 담배갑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풍뎅이 인조물에 그 카메라를 띄워갖고 핸드폰으로 조작하면서 집 안으로 잠입시켜요. 가지고 거기서 봐요. 근데 그 화면을 런던에 있는 사람도 보고 프랑스에 있는 사람도 보고 미국에 있는 사람도 보고 현장에 그, 그 가까운 차 속에서도 보고 이렇게 하면서 의사소통을 하면서, 아, 네바다주, 아까 미국의 네바다주에서도 보고 의사소통을 하면서 작전을 하는 거예요. 이, 이런 이제 그 첨단 시스템이에요. 그 비슷한 이야기는 오바마, 오사, 오, 오사마 빈 라덴 그 사살 작전, 그걸 다룬 제로 다크 서티라고 하는 영화가 아, 있어요. 그, 그게 이제 오마, 오마, 오, 오사마 빈 라덴을 죽일 때 오, 오바마죠? <laughs> 나 비슷해가지고. 지금 대통령, 그 지금 퇴직한 대통령이 그 작전을 미국에서 그 국방성에서 지켜봤다는 거 아닙니까? 카메라로 다. 그러니까 그 깜짝 놀랐는데 이거는 오, 그 비슷한 거예요. 저 위에서 육 킬로미터 상공에서 육천칠백 미터라고 나오는데 육 점 칠 킬로미터 상공에서 그게 Eye in the sky예요. 쳐다봐요. 그게 이제 그, 어, 테러범, 무장단체의 그 테러범이 모인다고 예상되는 집을 이제 감시하는 거예요. 그렇게 위에서 쳐다보고 또 가까이에서도 좀 큰 그 저기 참새 같은 게 이렇게 황금색으로 이렇게 하면서 쳐다봤었는데 내부를 못 들어가니까 풍뎅이까지 또 활용해서 해요. 다 보면서, 그리고 그걸 또 이렇게 히잡 같은 걸 써서 사람 신원이 잘 표현이 안 돼요. 여자가 이제 그 주요한 그 테러 용의자인데 그 여자가 살짝 보여주는 그 옆얼굴을 또 캐치를 해요. 그 영상에. 그러면 다른 그 여자를 잡은 영상하고 막 비교를 해서 금방 그, 어, 저 일치도, 일치도가 나와요. 그렇게 해서 막 정보를 주면서 주고받으면서 거의 뭐 맘만 먹으면 우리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다. <laughs> 만약 그 반대 입장이 되면 우리는 그냥 일거수일투족이 다 드러나는 거죠. 뭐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고 어 이제 원래는 이제 그 이 사람들은 뭐 무지막지한 테러 단, 그 무장단체 테러범들입니다. 쇼핑몰 테러가 있었고요. 대학교에서 테러도 있었고, 케냐의 나이로비에 있는 한 데인데, 그리고 영국인 국적이었는데 이제 와 있는 영국인 두 명과 미국인 한 명이 거기 이제 자살 테러를 하려고 오고 모이고 그래요. 그러면 처음에는 이 사람들 생포하려고 그런 작전을 했는데, 그래서 법정에 세우려고, 나중에는 이제 그, 그 영상을 통해서 그 폭발물과 자살조끼가 발견되니까 이런 경우에는 직접 사살 작전이 가능, 전, 그 옮겨가는 게 가능하다고 그래서 사살 작전을 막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모여든 이제 결정권자들이 서로 이제 관료들, 프랑스 관료, 영국 관료 뭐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얽혀 있으니까 법적 책임을 가지고 막 미루거나 때로는 막 밀어붙이거나 막 이래요. 그 논쟁을 막 해요. 그 군인들은 빨리 작전을 하자고 그러고, 관료들, 외, 외무장관, 국무총리, 총리 뭐 이런 사람들이 그런 이제 게 나오고, 또 하나의 이제 거기에 소속되어 있는 여자 관료 하나가 이건, 이거는 발생하지도 않은 테러범을 그렇게 사살하는 거는 비, 비인류적이다 하고 계속 이제 방어를 하죠. 근데 결론은 어, 사살하기로 돼, 돼요. 그래서 명령이 떨어지는데 그 집을 폭격을 하는 거예요. 그 육 점 칠 킬로미터 상공에 있는 좌우 날개 밑에는 이제 미사일이 이제 장착돼 있더라고요. 그 미사일을 이제 발사를 하게 되는데, 그 여자 꼬마애 하나가 이제 플라이프 하는 모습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무인 그 우주선을 조종하는 사람은 미국의 네바, 그 저 네바다주에 있어요. 이런 조그마한 그 참 이게 참 정말 시스템이 참 놀라운데, 그것이 이제 저 관심을 끌었던 건데, 그냥 물은 그 뭐라고 그러죠? 그, 어, 그 임시 그 저 화물 이렇게 선적하는 거 그런 거 같은데 이렇게 장비들이 들어가 있고, 거기서 다 이제 영상을 보면서 작전을 수행하는 거예요. 컴퓨터 작업으로 화면을 당겼다 늘렸다, 그리고 조작에 의해서 그 폭탄도 내려보낼 수도 있고, 그 비행기를 작전 임무가 끝나면 다시 불러들이기도 하고, 그런 역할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사, 사살을 명령을 내리는데 사살 임무를 수행할 사람이 이렇게, 이게 단추만 누르면 되는 거죠. 그 양반이 그 사람이 그 꼬마가 굉장히 눈여겨봤었는데 그 꼬마가 그 집 옆에 그 담 옆에 와서 그 빵을 팔아요. 부모 심부름으로. 그 걔가 좀 다치지 않기를 바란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것도 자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수적 피해 정도를 계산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또 다시 요청을 하니까 막 긴박한 순간에 걔네들은 이제 금방 나갈지도 모르는데 테러범들은 이동할지도 모르는데 막 계산을 해가지고 억지로 그 여자가 다칠 확률이 사십오 퍼센트 이하인 거를 만들어요. 그 탄착점을 좀 바꿔가지고 집에 이제 정식 그 집, 지붕에다 안 떨어뜨리고 저쪽 마당 저쪽으로 한다든가 그렇지만 그냥 억지로 맞춘 수치죠, 사실은. 그렇지만 그게 법적으로 요구하는 그 기준치가 있다. 그렇게 다 맞춰가지고 폭탄을 투여를 해요. 이게 쐈어요. 눈물을 머금고 이제 그 중위와 여자 이제 일병 마곤 이 사람들은 어 이제 굉장히 자기가 죽이려고 그러니까 그 눈물이 났던 거죠. 그 특히 그 꼬마, 어 무고한 이제 그 천진난만한 꼬마가 너무 이제 밟히니까. 그런데도 명령이니까 이제 쏘았는데 그 하늘에서 거기까지가 그게 오십 초가 걸려요. 또 그 포탄이 가는 사이에. 그래서 그, 그 또 뭐 스릴이 이루어져요. 그 소녀가 이렇게 그 사이에 옮길 수도 있었는데 못 옮기고 이제 터져가지고 소녀가 이제 쓰러지는 거죠. 그래서 허탈해 있고 소녀는 근데 이제 움직, 움직여요. 보니까 완전히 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살자를 확인하자 그래가지고 다시 또 확인을 해요. 그 테러범들. 근데 그 테러범 중에 여자 테러범이 중요한 용의자였는데 그 사람이 움-, 움직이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 제, 제, 제 사살. 폭탄을 다시 투하. 그래서 할 수 없죠. 뭐 또 투하죠. 그래서 두 번의 폭격이 이루어져요. 이런데 이제 여자애를 이제 부모들이 막 안고 그 암살 단체들도 그 총을 가진 찝차가 막 비상 상태니까 오는데 그 여자를 병원으로 이동하자 보니까 그 사람들도 이제 동의해가지고 병원으로 이동을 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확인해 보니까 그 테러범은 다 죽-, 목이 잘려서 죽었고, 그리고 그 여자는 이제 죽어요. 병원에서 생명을 다해요. 그러면서 어, 그 작전을 지휘했던 이제 장성과 그 다음에 이제 강요들 뭐 이런 이야기가 후일담으로 좀 나오고 영화가 이제 끝납니다. 네. 거기서 그 장성이 그러죠. 아주 단호하게 아, 이 그 군인더러 이렇게 전쟁의 대가를 모른다는 소리는 그런 무지막지한 소리, 모르는 소리 하지 마라. 직접적으로 예상되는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우리는 작전을 했고 그거는 정당한 거다라고 아주 뭐 정말 신념 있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눈물을 흘리면서 여자가 이제 수치스러운 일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근데 이건 남녀의 문제가 아니라는 게 이 실무적인 일을 담당했던 대령이라는 사람인데 대령은 또 여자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흔히 남성 대 여성으로 이렇게 분류하는 그런 단순 논리를 이제 배제한 건데, 이거는 뭐 상당히 좀 어, 흥미로웠습니다. 이게 이제 드디어 뭐 인터넷 시대에 어, 런던에 있는 사람이 그 테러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케냐 나이로비에 가서 죽여야 되는 거예요. 뭐 이게 우리 남의 일이 아닌 이런 상황 속에, 그리고 이렇게까지 그 기술적으로 많이 발달해 있고 이런 테크놀로지나 이런 것도 또 여전히 그 관심을 갖고 좀 봐야 된다. 그 전에 그 미국의 그, 어, 정보 시스템, 수집 정보 시스템을 고발했던, 예, 그, 그 양반 다큐도 좀 있고, 그 아주 그 엄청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감시 내지는 관심. 뭐 우리나라는 뭐, 우리나라야말로 뭐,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니죠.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음, 이렇게 영화를 통해서 이렇게 실감나게 볼 수가 있구나라는 점에서 제가 아주, 아주 고맙게 봤던 영화였습니다. 어, 이런 게 이제 제가 대충 이제 영화를 보면서 인간관계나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과 함께 또 이제 또 사회생활과 이제 국가 뭐 이런 세계 속에서 내가 또 어떤 것도 좀 해야 될 건가를 이렇게 관심 있게 하고 저를 이렇게 가르쳐줬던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거 보면서, 음, 음, 제가 그 제목처럼 저 자신이 이제 저는 뭐 특이하게 영화를 만들려고 시작을 했지만 뭐 그런 건 별로 중요치 않고 그래서 가까이 했을지 몰라도 뭐 다 저보다도 영화 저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입장에서 보면 저한테 아주 훌륭하게 다가왔다 영화가 라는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서 제가 좀 정리해 볼 수 있는 거는 한 몇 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영화를 선입견 없이 좀 대하자. 물론 이제 이것도 소비 활동이기 때문에 무수하게 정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정보를 뭐 보지 말라는 건 아니고 보되 어차피 제가 보는 겁니다. 이게 이제 누가 사줘서 보기도 하지만 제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흥미로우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입견을 갖고 아, 선택을 안 하거나 보더라도 선입견을 가지고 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접촉을 못 해요. 그래서 제한됩니다. 자기 내가 제한됩니다. 그래서 그런 선입견 없이 좀 대, 대하는 게 좋은 자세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대등한 관계에서 보자는데, 이거는 이제 영화 감독하고 저하고 창작자하고 뭐 소설 읽을 때도 그래요. 소설 작가하고 저하고 뭐 이렇게 올려다보면서 볼 필요가 없는 거죠. 대등한 관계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나중에 감독과의 대화에서 아주 그 질문, 그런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감독님 이런 작, 여기에서 이런 장면인데 그건 어떤 의미죠? 라고 물어보는 것처럼 저는 굉장히 바보스러운 <laughs> 질문인 것 같아요. 그거 뭐 물어볼 게 아닌 거죠. 뭐. 그 내가 본 대로 판단하면 되는 거죠. 그, 그 질문을 이렇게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무슨 의도로 그 일을 하셨습니까? 아니면 그렇게 표현했습니까? 아니면 나는 이런 생각이 들던데 당신은 어떤 생각을 가졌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게 나한테 좋은 거죠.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아, 그리고 이제 긍정적인 거. 뭐 여러 가지 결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결함들도 뭐 무시할 수가 없죠. 그건 뭐 피할 수가 없는 거니까요. 근데 그런 것 속에서도 나한테 도움이 될 만한 거, 내가 이렇게 취하면 좋겠다고 하는 것들을 좀 발견했으면 좋겠더라고요. 이거는 뭐 영화를 뭐 평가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이제 그 영화 뭐 한 두 시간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서 제가 이 시간 동안 뭐 이렇게 얻는 유익함이죠. 그래서 좀, 좀 될 수 있으면 긍정적인 걸 좀 찾으려고 한번 노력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가, 아, 이게 영화가 이제 중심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 주인공이 있고. 그럼 우리 이제 그런 것만 쫓아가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근데 이제 주변적인 거에도 좀 관심을 가지면 훨씬 재밌습니다. 이제 이게 소위 뭐 조연들, 아니면 지나가는 사람들, 아니면 영화가 이렇게 슬쩍 스쳐 지나가듯이 보였지만 아주 나한테 인상 깊었던 것. 이런 것이, 이런 거가 영화 보는 재미를 좀 느끼게 해줘요.
음. 그래서 그걸 이제 다 표현하자면 주변적인 거. 그러니까 음악이 하나 어디서 들었는데 영화의 삽입곡이 하나 있었는데 뭐 대세가 뭐 별로 영화의 평가하는 대세는 별로 중요치 않은데 그 음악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그 음악을 또 찾아서 들어요 나중에. 음, 그럼 즐거움인 거죠 뭐 그게 저한테. 뭐 이런 것들은 뭐 꼭 내세우는 주인공만이 아니라 주변적인 것들을 볼 수 있으면 영화가 참 좋, 풍요롭다. 이건 나, 나만의 또 취향인 거죠. 뭐 이런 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이건 영화 다 보고 나서 이야기입니다. 이제 영화를 완전히 판단하거나 규정 짓지 말자. 규정 지어버리는 순간 나도 갇힌다. 제가 십 년 전에 좋아했던 영화, 지금 좋았던 거 다르듯이 그냥 아, 나는 이렇게 생각했지만 그 다음은 모르겠어 하고 이제 좀 열린 자세로 놔두자, 평가를. 이건 앞에 보는 자세하고 다 열려 있습니다. 선입견 갖지 말자. 좀 긍정적으로 보려고 하자. 제가 어차피 하나 보고 나서는 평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때의 평가로 놔두자. 제가 영화 보고 나서 바로 직후에 느끼는 감정하고 집에 가서 한 시간 아니면 그 영화에 대해서 또 누구랑 대화한 다음 보고 영화가 달라져 버려요. 음, 그러면 제가 한참 지난 뒤에 일 년 지난 뒤에 그 영화를 다시 봤을 때 또 다르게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규정 짓는 거는 아, 뭐 어쩔 수 없은 일일지 몰라도 뭐라고 판단하거나 울타리 지어버리는 거는 좀 오만인 거죠. 저는 하여튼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열려놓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하는 게 이제 저도 이제 제가 예술가라는 게 아니고요. 영화, 이건 예술 일반에 관한 이야기인데, 음, 관객들, 수용자도 영화 작품에 참여하는 거죠. 뭐 이렇게 창작자에 비길 수는 없지만 영화가 나하고 만나서 한 작품을 이루는 겁니다. 또 다른 사람은 또 다른 사람하고 만나서 한 작품을 이뤄요. 의미가 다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나도 내가 저 작품을 만났을 때 내가 이렇게 나한테 다가왔으면 저도 그 작품에 참여하는 거죠. 해석으로 참여하는 거죠. 그래서 <laughs> 나도 예술가다. 아까 보면 동등해, 저, 저, 대등한 관계에서 보자라는 얘기랑 다 이제 일맥상통하는 건데, 뭐 그런 관점에서 좀 영화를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사실은 지금 제 이러면서 영화를 대하는 태도, 자세 뭐 이런 거는 정리를 해봤지만 이건 다 이제 또 다시 또 돌아보면 뭐 현실을 사는 자세하고 또 맞물리더라고요. 선입견 없이 대하고 누구를 또 타인을 만났을 때도 똑같은 이런 것들이 적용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런 걸 알게 되는 그런 또 소중한 경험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고맙고요. 재미없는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